취업 인터뷰를 가게 되고 거치신 분들이 있고 이제 가야 되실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럼 가게 되면 항상 질문을 하게 되죠. 당신은 어떤 사람입니까? 우리는 어떻게 말을 하죠? 어떤 사람이세요? 이러면 취업에서 탈락이죠. 그죠? 보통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전 예전에 학창시절에 뭐뭐뭐를 했고 현재 뭐뭐뭐를 하고 있으며 만약 이 회사에 입사하게 된다면 뭐뭐뭐를 하겠습니다. 이해되세요? 한다가 전 거예요. 한다가 내가 창조하는 캐릭터의 스토리인 거고 뭘 한다가 스토리라는 거죠. 이해되시죠? 그럼 여기서도 맞아. 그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 거 아닙니까? 자, 그러면 다음 넘어가 보시죠.